우리 주 안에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된 우리 산돌 가족 여러분, 오늘도 또 이렇게 새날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8월 4일이면서요, 화요일입니다. 우리 조용히 기도하면서 우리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하죠. 하나님 고맙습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 단잠자게 하시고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새날을 우리에게 건강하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을 생각하면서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주님을 찬양하면서 우리 각자의 가정에서 주님과 함께 이렇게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이 마음처럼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이 흉흉한 정말 캄캄한 어둠이 깔려있는 세상 같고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세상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우리 인생에 주님이 빛이 되고 등이 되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손을 꼭 붙잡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찬송가 50장입니다. 예, 찬송가 50장. 우리 가사를 보면 이곳에 모여서 이 모인 자들로 주백성 삼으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 한 장소에는 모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캘리포니아라고 하는 한 공간 안에 있습니다. 그죠? 지구라고 하는 한 큰 공간 안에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런 넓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서 우리 찬송가 50장입니다. 같이 찬양드립니다. 큰 영화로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양떼와 같으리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만든 만민이 참도를 지키며 옛 성도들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예, 우리 오늘 시편 42편입니다. 예, 시편. 지금까지는 거의 뭐 우리 다윗 시 지은 신앙 고백 또는 뭐 시, 뭐 또는 간증, 이런 말씀들을 나눴고요. 이제 다른 사람이 지은 그런 시가 이제 우리 앞에 있는데요. 자, 우리 먼저 오늘 42편 먼저 읽고 나누겠습니다. 1절부터 5절입니다. 42편 1절부터 5절. 자, 우리 함께 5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고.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발하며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 있잖아요. 먼저 보니까 고라 자손의 마스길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영장으로 한 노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영장은 이제 뭐 악장, 또는 뭐 성가대 지휘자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고라 자손입니다. 고라 자손. 여기 마스길이라고 하는 말은 교훈이라는 말입니다. 교훈시, 교훈. 뭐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근데 고라 자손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라 자손 하면 안 좋은 생각이 떠오르죠, 그죠? 고라 자손. 그 광야 생활할 때 아비람, 다단, 온 뭐 이런 사람들하고 이 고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주동이 돼서 몇 명? 250명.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모의를 해가지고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대해서 저항했던 사람들이죠. 예. 당신들만 이 하나님의 총회에서 당신들만 이렇게 높아지느냐, 예? 이러면서 그때 그 얘기 듣고서 모세하고 아론이 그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아, 당신들이 교회, 그 성막에서 하는 일도 너무 귀한 일이다. 결코 작은 일 아닌데 왜 그러냐 이제 이러면서 막 권유하고 그랬던 기억나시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말 안 듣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사람들 땅이 갈라져가지고 산채로 그냥 땅이 갈라져서 그 가족들이 그냥 안타깝게 산채로 그 음부로, 죽음으로, 무덤으로 그렇게 죽는 그런 안타까운 사건이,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전염병이 돌고 말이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빼앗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죠. 그때 그 주동했던 사람이 바로 이 고라입니다. 고라. 고라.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고라는 레위 지파 사람이고요. 레위의 증손입니다. 증손. 여러분 아시죠? 야곱의 그 12아들 가운데 레위 아시죠? 그 레위. 그래서 이 레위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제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를 특별히 성별하잖아요. 구별하잖아요. 그래서 레위 지파의 몫은 여호와 하나님, 기업은 하나님이시다. 이러면서 이 사람들은 특별히 성전 또는 성막에서 사역하는 일로 그렇게 평생을 지냈던, 그리고 그 지파 가운데서 그 제사장 가문이 나오고, 아시죠? 바로 근데 이 고라 자손 가운데 아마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아마 이 42편을 기록할 것 같아요. 근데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질문 던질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고라 자손이 그때 다 죽은 거 아니냐고. 안 그렇습니다. 다 죽지 않았습니다. 땅이 갈라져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250명 죽었지만 이 고라 자손은 아들들은 살았어요. 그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고라 자손의 후손들은 계속 성막 문지기도 하고요. 또 성전에서 찬양하는 그런 가문으로 그렇게 계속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끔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유명한 선견자면서 선지자, 뭐 아삽이라는 사람도 있고요. 뭐 에단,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헤단이라고 하는, 헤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이 고라 자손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다윗 당대의 찬양사역, 뭐 이런 거, 악장, 뭐 이런 역할을 했던 분이 바로 이 헤만이라고 하는 분이 바로 이 고라 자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 헤만의 그 아버지가 요엘이고요. 요엘의 아버지가 사무엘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손자가 헤만입니다. 그 역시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도 바로 이 고라 자손 후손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사람이 그 가문 가운데 한 사람이 쓴 시편인데요. 여러분 우리 한번 5절 한번 보시고 그냥 6절 눈으로 그냥 훑어보시죠. 제가 이제 내일 정도는 한번 내일이나 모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42편 5절 11절, 그죠? 그 다음에 43편 5절을 한번 더 보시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용이 같죠? 그죠? 내용이 같죠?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여, 43편 5절도 그렇고, 그죠? 42편 5절, 11절, 43편 5절 똑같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42편과 43편은 한 개의 시편이다, 이렇게 주장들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이나 히브리어 원어로도 어떤 그 내용, 시상이나 이런 어떤 그 문법이나 이런 것들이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42편, 43편을 한 편으로 보는 그런 분들의 주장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나 뭐 그거 뭐 한 편이든 두 편이든, 그러나 이렇게 봐도 우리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43편에는 어떤 표제어 같은 게 없어요. 어떤 주제어 같은 게 없어요. 그죠? 그죠? 근데 44절에는 44편도 있고 42편도 있는데 43편은 없어요. 그래서 42편과 43편은 같은 거 아니겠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고요. 자, 그러나 42편, 43편은 어떤 배경이냐?
이렇게 뭐 사울의 박해를 피해서 뭐 같이 도망다닌 사람이 아니겠냐, 다윗하고, 또는 뭐 압살롬 반란 때에 다윗 왕을 모시면서 같이 저 요단강 동쪽에 있는 마하나임까지 피난 가서 그때 쓴 시편이 아니겠냐, 이제 이렇게 팽팽하게 이렇게 두 가지의 주장이 있는데 후자의 주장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역시 저도 그렇게 따라서 42편, 43편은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히도벨하고 반란을 일으켜서 다윗과 다윗의 신하들과 일행이 급하게 예루살렘을 떠나서 저 요단강의 동편에 있는 마하나임까지 피난 가는, 그래서 그때 다윗과 함께 했던 고라 자손의 후손 가운데 한 사람이 오늘 이 시편 42편, 43편을 기록한 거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자, 그런데 이게 42편을 이렇게 보면서 오늘 우리의 지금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 못 나오고 계시잖아요. 그 심정을 아주 정확하게 <laughs> 여러분의 심정을 아주 대변하는 그런 고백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 먼저 아주 지금 참 이 사람은 하나님을 정말 갈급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거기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예? 시냇물을 찾기에 뭐가 사슴이, 이 목이 마른 사슴이 흐르는 그 시냇물에 물을 찾는 그런 심정으로 자신의 그 영혼이 지금 바로 그런, 예? 이렇게 비유를 한 거죠. 동물로, 사슴으로. 그러면서 자신의 영혼도 지금 하나님을 찾기에 정말 지금 갈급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갈급한다고 하는 말이 헐떡거린다는 말이에요. 막 찾는 거예요. 시냇물을 찾기 위해서 막 돌아다녀. 숨이 차는 거 있죠. 예, 찾기에 막 숨이 차. 근데 막 빨리 물은 좀 먹고 싶어. 그 심정 아시죠, 여러분? 예, 시냇물에 그 물을 먹고 싶은 심정. 막 목이 마르고 그래가지고 막 헐떡거리는 거. 뭐 이런 거. 예, 그래서 영어에 pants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했어요. 그 정확한 번역입니다. 헐떡거리는 거예요. 막 지금. 그러니까 지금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을 막 찾고 싶은 거야. 하나님을 막 그냥, 예? 막 부르시고 싶은 거야. 하나님 앞에 막 그런 심정이야. 그런데 그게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심정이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2절과, 자 2절에 여러분 혹시 또 펜을 가졌으면, 예? 2절에 하반절을 한번 보시면 거기다 밑줄을 그으면 좋아요. 여러분 2절 하반절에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고, 여기다가 밑줄을 그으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배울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지금 있잖아요. 그 피난을 가가지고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곳에 피난을 가가지고 이 사람의 심정이 무슨 심정이냐면, 아, 성막이 있는 예루살렘에, 쉽게 말하면 예루살렘 성전에, 예? 여러분들이 지금 성전에 대한 갈급함이 있죠? 예? 성전에 가서, 예? 하나님 앞에 좀 가서 좀 예배 좀 드렸으면 좋겠다. 그런 모습, 그 얘기입니다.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고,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보세요. 4절을 보세요. 4절에 그게 또 나와요. 예, 4절에 예. 내가 전에, 내가 옛날에 지금 요단강 동편에 있는 마하나임까지 피난하기 전에 지금 예배를, 예? 성막에 가가지고, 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고라 자손이 무슨 가문이라고요? 무슨 가문이라고요? 예, 성전, 성막에서 이렇게 봉사하면서 예배 드리는데, 쉽게 요즘 말로 말하면 예배 드리는 뭐 성가대, 이런 분들이죠. 이렇게 하는 분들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 심정이 지금 못하니까 보세요. 4절에 내가 전에 성일을, 이 성일이 뭐예요? 성일이 우리 구체적으로 뭐예요? 우리 말로, 요즘 말로 말하면 안식일 또는 주일입니다. 예? 내가 전에 성일을 지키는 우리 형제들하고 같이, 그런 무리들하고 같이 동행해가지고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바라며 가가지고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예? 그걸 바라면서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게 옛날에 그런 일. 그래서 거기까지 밑줄을 그으면 좋을 것 같아. 4절에 내가 전에 성일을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바라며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예. 이게 지금 좀 전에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뵀냐, 성막에 가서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뵐 날이 언제냐 말이지. 지금 피난 가가지고, 그 성일에 그렇게 옛날에 과거에 그렇게 우리 형제들하고 자매들하고 같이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찬송 부르면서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바라면서 그렇게 예배한 거, 그렇게 인도했는데, 예배를 인도하고 그렇게 섬겼었는데, 그거 기억하니까 뭐 한다고요? 4절에 후반절에 내 마음이 뭐 했다고요? 여러분, 여기 상한다는 말이요, 피를 토한다는 말입니다. 피를 흘린다는 말이에요. 그 심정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 우리 심정하고 너무나 똑같은 얘기 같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요, 야, 우리 교우들 지금 현재 마음을 대변하는 그런 고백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렇죠? 예. 아무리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Out of sight, out of mind이라고 하는 말도 있죠. 안 보면 멀어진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긴병에 효자 없다, 뭐 이런 표현도 제가 써가면서, 물론 이제 그렇게 해야 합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누가 보든 안 보든, 하나님 앞에 내가 철저하게 혼자서도 예배 드릴 수 있고 이렇게 돼요. 근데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그럴 정도 되면 신앙의 어떤 높은 경지에 있는 그런 수준일 것 같아요. 누가 보든 안 보든 내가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하고, 앉은 자세에서. 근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우리가 약한지라 연약한지라 이렇게 온라인으로 새벽 기도도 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안 보니까 서로 간에 안 보잖아요. 자꾸 멀어지는 것 같고요. 예? 사람들하고의 관계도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예? 그렇지 않아요? 교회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예배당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예? 그리고 처음에 자세가, 예? 처음에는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세 달이 되고 네 달이 되고 지금 벌써 이제 5달입니다. 5달. 5개월째, 5개월째. 5개월째. 그동안 우리 금요일 날도 모이고 와서 새벽기도 매일은 아니지만 주오일이죠. 주오일 하지. 주일날 1부 예배, 2부 예배, 속회 모임, 예? 또 무슨 뭐 사역별 모임, 또 뭐 여선교회 모임, 남선교회 모임. 예? 이런 걸 지금 다 못하는 거잖아요. 다 못하는 거. 예? 다 못하고 가뭄에 콩나듯이 지난주에도 2달 만에 또 기획위원회 모이고, 예? 한 3주 전에 4주 전에 속장 모임 오래간만에 한번 해봤고, 다음 다음 주에 인도자 모임 한번. 이것도 또 편한 모임이 아니야. 마스크 딱 쓰고 또 자리도 좀 떨어져서 사회적 거리 둬야 되니까 뭐 6피트. 예? 아, 이게 정말 답답하죠, 여러분? 예. 저도 정말 답답합니다. 예. 이거 새벽기도 <laughs> 이게 지금 뭐, 견딘다고 하지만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 아마 저를 위로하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아, 답답해요. 어떤 때는요, 제가 표정 관리를 잘 못하는데 한간 참 애를 써요. 저도 집사람한테 오늘 아침에도 왜 얼굴이 화난 얼굴이냐고 막 이러면서 표정 관리를 못해서 한 소리 들었는데 이게 저 얼굴이 다 나타나요. 다 나타납니다. 애를 쓰는 거예요. <laughs> 제가 사실 플레이 하려고 애를 씁니다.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그런 모습 안 보이려고 애를 쓰는데 그런 모습이 왜 없겠어요. 저도 인간인지라. 그래서 참 이 오늘 그 모습을 아주 참 잘 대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아주 갈급한 거야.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심정처럼 하나님 좀 만나서, 예?
우리 성전에서 성막에서 종전처럼 그렇게 찬송 부르고 그렇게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고 못하니까 지금 자신의 마음이 피를 흘린 것처럼 지금 상합니다. 상합니다. 하나님, 나 그날이 언제 오는 거예요? 근데 주변의 사람들은 뭐라고 또 비웃는 거야. 비웃는 거야. 3절에 예? 나더러 하는 말이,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지금 비아냥. 그러니까 자신이 더 내 눈물로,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심정이죠. 안타까운. 예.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이런 경험이 있었네요, 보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지금 경험하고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입시다. 예, 모입시다. 예, 모입시다. 그래서 우리 어제 그저께 기획위원회에서 우리 어떤 의견이 나왔냐면, 우리 뭔가 좀 해야 되지 않냐. 예. 뭐 미국 교회들도 보니까 바깥에서 뭐 파킹장에서 예배도 드리고 그러던데 우리도 좀 뭔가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의견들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요, 이번 주 광고할 건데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8월 넷째 주. 8월이 5주가 있더라고요, 주일이. 그러니까 8월 23일일 겁니다, 주일이. 30일이 주일이고 23일 날 우리가 미스바 성회가, 미스바 회개 기도회가 그 주간에 수요일부터 할 거거든요. 40일 동안 저 사순절 하듯이 수요일 날 시작할 거거든요. 그때 우리 모여서 23일 날 교회로 오십시오. 교회로 오셔서 파킹장에서 예배 드립시다. 우리 파킹장에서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한번. 몇 분이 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그러나 여러분들 혹시나 몸이 안 좋으시다든지 주변에 뭐 확진자를 만났다든지 <laughs> 이런 분들이 본인이 이웃 사랑의 관점에서 여러분 좀 절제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여러분 우리 한번 모이자고요. 제가 구체적으로는 광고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제가 정말 조심스럽습니다만 이건 강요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 꼭 좀 알려주세요. 새벽기도 나 도저히 집에서 하는 게 힘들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카톡을 보내든지 전화를 주세요. 그럼 제가 지혜롭게 할게요. 그래서 권면해서 나는 교회 와서 정말 기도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심정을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일단 10명 안 넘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기도하면서 나는 정말 이때 더 정말 기도를 좀 이렇게 성전에 가서 좀 깊게 좀 기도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그리고 정말 이게 한계가 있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이게 참 이분의 심정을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너무 길어지면 진짜 우리 교우들이 이거 진짜 신앙이 이게 믿음이 잘 이렇게 형성이 되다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게 넘어지겠더라고요. 보니까 넘어지겠더라고요. 점점 멀어져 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지금 보니까 이 고라 자손의 어느 시인도 이 사람도 지금 그런 고백을 했네요. 그런 심정으로 지금 하나님을 갈급하는 거야. 같이들 모여서, 예? 그래 나오잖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아니 저 4절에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하고 동행을 하면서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발하면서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고 말이지. 예? 이제 이 일을 기억하는데 이게 못하니까 지금 내 마음이 지금 피를 흘립니다 하면서 이런 심정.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나 이런 오늘 고라자손의 이런 심정처럼 피를 흘리고 여러분의 마음이 상하는 분이 있으면 얘기하세요. 예. 그래서 일단은 한번 우리 숨통을 트기 위해서 한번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예, 한번 그래서 주일날 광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8월 23일 날 우리 한번 바깥에서 우리도 바깥에서 야외에다가 텐트 치고 의자 펴놓고 그렇게 하고서 한번 해보자고요. 그것도 해보고 그리고 우리 새벽 기도도 여러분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정말 갈급한 심정 가운데 있는 분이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예, 오늘 그런 이야기 좀 여러분하고 좀 나눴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3000년 전에 압살롬의 반란 때문에 다윗과 또 고라자손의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한 사람이 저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가서 오랫동안 거기에 거주하면서 주일 성수회에 대한 하나님 성막에 가서 성전에 가서 우리 형제 자매들하고 함께 같이 무리들하고 함께 동행하고 찬송과 기쁨의 그런 소리를 발했던 그때를 회상하면서 그걸 못하는 이 고라자손의 한 시인의 이 고백을 들으면서 오늘 마치 우리들의 모습하고 너무나 닮아있는 그런 한 사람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돼야 됩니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빨리 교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전염병이 빨리 하나님 아버지 다루어질 수 있도록 소멸되어져 갈 수 있도록 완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만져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이는데 정말 지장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모이게 힘쓰라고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오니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또 이런 일을 위해서 회개의 기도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를 위해서 이 전염병의 소멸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분들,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